네, 여섯 번째는 어셈블리에서 활성화 기능 추가입니다. 형상을 선택하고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눌렀을 때 Set as Alive라는 활성화 버튼이 생성되었는데요. 이거는 기존에 파트 레벨에서만 사용할 수 있던 것을 어셈블리에서도 추가시킨 것입니다. 활성화를 시켜주면은 왼쪽 활성화된 부품들이 파란색으로 표기가 되고, 이 상태에서 스케치를 한다든지 혹은 카탈로그를 갖다 놓게 되면 제가 선택한 어셈블리 밑에 하위 어셈블리로 들어오게 됩니다. 이 활성화를 종료하고 싶으실 때는 빈 공간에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눌러서 Discard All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맨 상위 어셈블리가 아니라 특정 하위 어셈블리에서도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